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이식 외길인생 김영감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슴 지방이식을 상담하다 보면 가슴이식 자체보다 지방 흡입에 더 관심이 큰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분처럼 허벅지 흡입에 관심이 있어서 병원을 알아보다가 오시는 분도 있고, 가슴 이식을 하러 오셨다가 이왕 지방을 뽑는 김에 허벅지나 복부의 대용량 흡입을 원하는 분도 있습니다. 가슴 이식할 때 지방 흡입을 추가로 원하는 경우는 세 가지 정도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하체형 비만에서 허벅지와 엉덩이, 종아리 흡입을 원하는 경우, 둘째, 상체형 비만에서 복부, 옆구리 등 흡입을 원하는 경우, 세 번째, 팔과 부유방 흡입을 원하는 경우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경우로 원래 허벅지에 지방이 많아서 허벅지 흡입에 관심이 많았는데 기왕 지방을 뽑는 김에 가슴에도 이식하고 싶다는 분의 케이스입니다. 수술 전 사진입니다. 160에 64kg 하체형 비만으로 허벅지를 최대한 뽑고 싶어하는 상태입니다. 허벅지 흡입을 하면서 엉덩이 아래 처진 부분도 신경이 쓰여서 엉덩이 흡입도 같이 시행할 예정입니다. 가슴은 현재 B컵이고 크기에 대한 불만보다 가슴 안쪽과 위쪽의 모양이 좀 더 보완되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수술 직후 사진입니다. 총 4000cc 정도의 지방이 흡입되었는데 허벅지에서만 3000cc가 흡입되었고 흡입 시 엉미살도 같이 흡입을 했습니다. 엉미살의 경우 지방을 뽑으면 처질까 걱정하시지만 실제로 지방을 뽑는 엉덩이 아래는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측 가슴에 250cc, 좌측에 250cc 지방을 이식했고 줄기세포와 PRP를 같이 사용했습니다. 충분한 양의 지방이 흡입되어서 400cc의 지방은 2차 가슴 이식을 대비해 냉동 보관했습니다. 수술 직후는 바로 압박복을 착용하게 되는데 붓기나 멍이 최소화되고 환자분도 편안함을 느낍니다. 한달후 사진입니다. 아직 허벅지는 흡입을 한 자리에 바이오본드가 풀리지 않아 회복이 좀 더 필요한 상태이고, 가슴도 원래 B컵의 어느 정도 볼륨 있는 가슴이긴 했지만 이전보다 더 볼륨감도 생기고 모양도 보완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개월 뒤 사진입니다. 메인 관심 부위인 허벅지는 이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뒷면에서 지방을 뽑았던 엉덩이 아래 부위도 줄어들면서 리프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슴 부위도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잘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가슴 이식 자체보다 허벅지 흡입에 관심이 있는 분의 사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분처럼 가슴 지방 이식을 하면서 허벅지도 대용량으로 흡입을 해서 라인을 잡을 수 있습니다. 간혹 지방 흡입을 먼저 하시고 가슴 이식을 하러 오셔서 지방이 없어서 애를 먹는 경우가 있는데, 가슴 이식 때는 워낙 많은 양의 순수 지방이 필요하다 보니 미리 상담을 통해 가슴도 키우면서 원하는 부위의 흡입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는 가슴 이식을 하면서 복부나 팔 흡입을 하는 분의 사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